자, 더블유아이디에 대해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우리가 이제 곧 세계청년대회 그 순례를 함께하기 위해서 리스본에 가지 않습니까? 이제 포르투갈. 짠. 네, 너무 익숙한 이름과 국기죠. 여러분은 그 더블유아이디 아니, 아니 포르투갈 하면은 어떤 게 생각나세요? <laughs> 에그타르트, 축구. 예, 예, 저도 마찬가지로 크게 두 가지가 생각이 나는데, 벤투 감독하고 <laughs> 에그타르트. 네, 아주 우리나라를 축구에 미치게 했던 감독님하고 어, 우리가 꼭 먹어봐야 할 에그타르트가 있죠. 네, 벤투 감독님이 저희 동네에 살았었는데, 네, 난리가 아니었어요. 네. 근데 우리가 이제 그냥 세계청년대회에 가는 것이 아니라 순례를 가는 거라고 제가 맨 처음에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시선을 조금 바꿔보면 어떨까 싶어요. 여행과 순례의 차이는 하느님을 우리가 중심에 두고 있느냐 안 두느냐의 차이이기 때문에 우리가 세계청년대회를 갈 때도 왜 순례를 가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걸 왜 가지고 왔느냐, 왜 벤투 감독님이 갑자기 나왔느냐. 어, 벤투 감독 하면은 축구만 생각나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이건 벤투 감독님하고 아무 상관이 없지만 맨 마지막에 벤투가 사실은 포르투갈어로 베네딕토거든요. 이렇게 이해를 하면 약간 시선이 달라 보이죠. 에그타르트 역사도 에그, 그 수녀원에서 시작, 시작이 됐고, 수녀님들이 수도복에 풀을 먹이기 위해서 이제 달걀 흰자만 사용했는데 남은 노른자로 어, 만든 음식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좀 시선을 달리 보면은 좋지 않을까 싶어요. 포르투갈 사람들은 가톨릭 국가냐? 가톨릭 국가는 아니죠. 네, 유럽의 다른 나라와 마찬가지로 가톨릭 국가는 아니지만은 어, 아직까지도 인구의 팔십 퍼센트에 달하는 사람이 나는 가톨릭 신자입니다 라고 대답을 하고 있어요. 어, 우리가 이걸 다시 돌려서 얘기하면 팔십 퍼센트나 되는 어, 가톨릭 국민, 또 달리 얘기하면 우리의 형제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거죠. 또 달리 얘기하면 우리는 그 팔십 퍼센트 이상이 되는 사람들을 그 자리에서 만나고 어, 맞이하게 될 겁니다. 이처럼 여러분은 어떻게 세상을 바라보고 있는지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가톨릭 신자로서 세상을 이해하고 있는지 바라보고 있는지, 어, 여러분들은 저는 굉장히 특별한 분들이라고 저는 좀 얘기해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은 어, 물론 이제 하느님의 자녀로서 각각의 특별한 존재는 없겠지, 각각의 특별한 존재이겠지만, 어, 여러분은 이제 봉사자로서, 세계청년대 봉사자로서 굉장히 특별한 존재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말을 시작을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은 한국 가톨릭교회에서 이렇게 많은 자원봉사자들이 간 게 처음이거든요. 예. 사진을 보시면은 이제 제가 그동안 자원봉사, 양주의 신부님도 있죠, 그때. 네.
어, 세 명, 네 명 아니면 여덟 명 이렇게밖에 안 되는데 지금 거의 삼십 명 가까이나 돼요. 이건 제가 단언컨대 우리 교회, 한국교회에서 최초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또 여러분이 백 퍼센트 여러분 의지에 의해서 봉사를 하는 것이고 세계청년대회에 참석을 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보통 우리는 이제 세계청년대회 가려면은 교구나 수도회 통해서 단체를 통해서 가야 했잖아요. 이렇게 가면은 공동체가 있기 때문에 준비하는데 굉장히 도움을 받을 수 있고, 어, 친구들도 많이 생기고 좋은 점도 있지만은 어느 정도 수동적인 준비 과정을 거쳐야 되긴 해요. 근데 봉사자는 수동적인 게 아니라 백 퍼센트 여러분들이 능동적으로 해야 하는, 어, 자리입니다. 근데 그 결과가 바로 지금 이 자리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굉장히 특별한 존재고, 어, 우리가 가톨릭 신자로서 당당하게 또 한 명의 한 사람, 한 사람으로서 당당하게 행동을 하고 봉사자로서 활동을 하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봉사자로서 여러분들 세계청년대 가는데 봉사를 한 사람이 저밖에 없고 <laughs> 또 이 자리에서 어, 세계청년대 갔다 오신 분이 몇 명 안 안 계세요. 대부분 다 처음 갔다 오신 분이기 때문에 간략하게 제가 세계청년대 역사하고 의미도 좀 가지고 왔어요. 어, 먼저 영상 하나 볼까요? 좀 분위기를 보면 좋겠죠? 이건 이천십삼 년도 제가 처음에 세계청년대 갔을 때 그 모습인데, Obrigado! 예, 리우 브라질에 있을 때 얘기예요. 끝이 안 보이죠? 오 킬로미터 넘는 해변에 삼백만 명이 모였었어요. 역대 세계청년대회 두 번째로 많은 인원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 자리에 제가 있었고 이 자리에서 저는 교황님을 뵌 적이 없습니다. <laughs> 너무 사람이 많아가지고 네, 껴 있었기 때문에 옆에 보시면 지금 이거 미사 중인데 옆에 해변에 수영하고 있는 사람들이 보이잖아요. 이런 분위기예요. 네, 이땐 그랬어요. 세계청년대 그때 그 사진입니다. 항공뷰. 여기가 제대고요.
네, 안 보이죠. 네. 어, 우리가 근데 이렇게 이런 분위기를 왜 이, 삼 년에 한 번씩 한, 모여가지고 축제를 열고 하느님을 찬양하고, 그래서 우리가 세계청년대회에 대해서 자세히 좀 알아보면 좋겠다라고 해서 제가 이 영상을 좀 가지고 온 겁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세계청년대회는 요한 바오로 교황님께서 시작을 하셨는데 두 가지 이유가 있었어요. 사실은 시대적 흐름이 있었고 그 안에서 교회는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그 연구가 있었겠죠. 첫 번째로 이제 유엔이 세계 청소년의 국제 청소년의 해를 칠십 년대 후반에 선포를 했고, 어, 팔십오 년에 국제 청소년의 해를 어, 보냈습니다. 그러면서 가톨릭 교회도 이에 대해 관심을 갖고 구원의 성년이었던 천구백팔십사 년에 그 성년을 마무리를 하면서 바티칸에 수많은 젊은이들을 교황님께서 초대를 하셨죠. 근데 그 생각보다 엄청나게 많은 젊은이들이 왔다고 해요. 그래서 교황님께서 굉장히 감동을 받으셨고, 젊은이들이 영성에 목말라 있고, 또 젊은이들이 생각보다 교회 초대에 응답을 잘해주는구나 싶었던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팔십오 년에 유엔 국제 청소년의 해를 맞아서 젊은이들을 바티칸에 초대를 하셨죠. 어, 이 한 해 동안에 이제 젊은이들이 바티칸에 많이 참석을 했, 왔는데 역시나 교황님께서는 결심을 이때 했어요. 그해 십이월에 팔십오 년에 어, 가톨릭 교회가 공적으로 매년 젊은이들을 기억하도록 세계 젊은이의 날을 이때 선포한 겁니다. 그래서 어, 교황님께서 이때 팔십오 년에 선포하시면서 하신 말씀이에요. 그래서 세계 젊은이의 날은 구원의 성령과 연결지어서 매년 주님 수난 성지주일에 보내셨어요. 한 삼, 사월 정도 돼요. 매년 이제 시기가 바뀌기 때문에 젊은이들이 성주간을 시작하면서 그리스도의 수난을 깊이 묵상하고 마침내 십자가의 영광과 부활의 기쁨을 세상에 증언하기 바라는 교황님의 소망이 있었던 겁니다. 그러다 이제 이천이십일 년부터 어, 이천이십 년에 교황님께서 선포를 하시고 이천이십일 년부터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세계 젊은이의 날을 그리스도왕 대축일로 옮겼습니다. 십일월 말 정도, 지금까지 십일월 말에, 어, 그리스도왕 대축일에 세계 젊은이의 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요게 그 교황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는데요. 교황님께서는 기존의 의미를 절대 훼손시키고 싶으신 게 아니라 첨가를 하신 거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젊은이들이 그리스도를 먼저 자기들의 왕으로 모시고 그리고 십자가와 부활을 세상에 선포하기를 바란다고 하셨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갑자기 세계청년대회 얘기를 하다가 왜 그 세계 젊은이의 날을 얘기를 했느냐. 몇몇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 이 같은 날이에요. 용어상의 차이는 있겠지만 같은 날입니다. 우리나라 에서는 이 번역하는 과정에서 어, 어떤 이유인지는 저도 잘 못 찾았지만 어, 많이 쪼갰는데 처음에 젊은이의 날이라고 했다가 오월에 청소년 주일로 옮겨서 보냈습니다. 지금까지도 오월 마지막 주로 우리가 청소년 주일로 보내고 있죠. 어, World Youth Day의 youth를 우리나라에서는 청소년으로 번역을 하잖아요. 이런 과정에서 청소년 주일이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그 세계청년대회 같은 경우에는 청년, 우리 대학생 이상의 성인들이 참석을 하고 또 국제 행사라는 성격을 강조하다 보니까 대회 하나의 큰 행사로 더 강조하는 말로 자리를 잡고 있죠, 지금까지. 그래서 어, 매년 지내는 세계 젊은이의 날보다 삼 년에 한 번씩 열리는 국제행사인 세계 청년대회가 더 유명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최근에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세계 젊은이의 날을 그리스도 왕으로 옮기시면서 어, 각 나라에서는 젊은이의 날을 어떻게 보내야 하는지 지침서를 어, 발송을 했는데 여기에 발맞춰서 우리도 십일월에 세계 젊은이의 날을 다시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세 개를 보내고 있습니다. 십일월에 세계 젊은이의 날, 이, 삼 년에 한 번씩 세계 청년대회 행사, 행사를 가고 오월 마지막 주에는 청소년 주일. 근데 사실은 외국에서는 전부 다 World Youth Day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게 뭐냐면은 세계 젊은이의 날은 특별 주일이에요. 우리가 미사 중에 기억을 합니다. 청소년 주일, 세계 젊은이의 날 해서 미사 중에 기억을 해요. 먼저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 가톨릭교회 삼 대 국제행사가 있잖아요. 세계 청년대회도 있고 세계 성체대회도 있고 세계 가정대회도 있고. 근데 우리가 전부 다 이 한국말만 보면은 맨 마지막에 대회, 대회, 대회라고 끝나가지고 다 같이 그냥 이벤트, 큰 이벤트적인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영문이 다 다르더라고요. 대회가 아니더라고요. 청년대회는 아시다시피 World Youth Day, 세계 성체대회는 Congress예요. 세계 가정대회는 미팅을 씁니다. Congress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특정 그 중요한 분들이 만나가지고 얘기를 하고, 미팅은 또 한시적으로 만나는 건데 데이는 온종일 온종일 함께하는 거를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대회가 다 같은 대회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세계청년대회는 우리 전례 안에 속해 있기 때문이에요. 전례에서 기념을 하기 때문에. 세계성체대회하고 세계가정대회는 따로 기념을 하지는 않죠. 네, 데이가 아니에요.
제가 이걸 말씀드린 거는 다시 한번 강조 드리는 거지만 세계 젊은이 날은 특별 주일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행사가 아니고 그냥 우리가 참석하는 이벤트가 아니고 하루 온종일 대회 내내 우리가 전례 안에서 기도하면서 또 거리 곳곳에 있는 교회에서 마련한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면서 우리가 어 그 참여를 하면서 전례 참여 전례에 함께하는 거라고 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게 어 단순한 참가자가 아니라 그래서 순례자라고 부르는 겁니다. 참가자가 아니라 순례자라고 우리가 부르고 있어요. 이제 제가 여기까지 말씀을 드렸으면 이 그림을 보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이번에 삼십칠 차 리스본 세계청년대회인데 삼십칠 차 젊은이의 날 같은 말이죠. 이전 대회가 파나마 대회였는데 삼십사 차예요. 중간에 오 차, 육 차가 떨어졌잖아요. 왜 그러냐면은 이해가 되십니까? 네. 어떻게 이해가 되십니까?
매년 하니까.
매년 하니까. 같은 말이기 때문에 세계 청년대회, 세계 젊은이의 날, 청소년주는 같은 날이기 때문에 매년 보내기 때문에 이 차수는 매년 우리가 카운트가 된다라는 거를 여러분께서 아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말씀드리지만 세계 청년대회, 세계 젊은이의 날은 어, 전례 주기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교황님께서 매년 메시지를 방문, 발표를 하시고 이 메시지를 우리는 유심히 읽고 생각을 하고 어, 우리가 어떻게 세계 청년대회에 참석을 해야 되는지 알아야 합니다. 세, 세계 젊은, 그래서 세계 젊은이의 날은 그 세계 청년대회가 끝나면 그 매년 우리가 어떻게 보내야 되는지 그 주제 성경 구절을 교황님께서 발표를 하시는데 이거는 다음 세계 청년대회 때까지 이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점점점 우리가 매년 준비를 해야 된다는 일련의 과정인 거예요. 이걸 어떻게 교황님께서 얘기를 하시냐면 직접 말씀하시는데 제가 자료집에도 넣어놨거든요. 자료집에 제일 마지막에 발표하신 세계 젊은이의 날 그 담화문에 서문이 있어요. 요약을 했는데 교황님께서 그때 서문에서 그동안 자기가 파나마 이후로 발표하셨던 성경 구절을 한, 다 언급을 하시면서 한 단락 안에 정리를 해주세요. 이것만 봐도 어, 교황님께서 매년 젊은이의 날을 보내면서 다음 국제적 성격의 청년대회까지 우리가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단순한 한 단발성 행사로 생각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코로나 때문에 일 년 미뤄지면서 작년하고 올해를 삼십칠 차로 하기로 했습니다. 영상 하나 더 보겠습니다.
Where we're going, these dreams we're holding. Oh, and now we know it. All the world is ours To take you and me will find a way. Oh, the wonder that awaits. Here we are, forever starts today. This adventure we were meant for. Every day is a chance to discover. You give me reason through every season. Together we can do anything we believe in. All the world is ours to take. You and me will find a way. Through it all and what we face, you and me will find a way. Oh, the wonder that awaits. Here we are, forever starts today. This horizon, oh, it's shining. It seems the daylight knows this is our time. All the world is ours to take. You and me will find a way. Oh, the wonder that awaits. Here we are, forever start. Through it all and what we face, you and me will find a way. Oh, the wonder that awaits. Here we are, forever starts today. Forever starts today.
되게 신나 보이죠? 예, 제가 두 번째로 참석한 세계청년대회고 처음으로 어, 봉사를 했던 대회입니다. 그때 양주현 신부님 그때 거기서 뵀었고 아마 많은 추억이 떠오르실 거라 <laughs> 생각이 듭니다. 너무 신났던 기억이 가득하고 또 함께 기도했던 그 소름 돋았던 순간들이 지금도 많이 느껴져요. 영상을 보면서. 예, 참고로 이제 재밌던 일이 있었는데 저, 제가 한복을 입고 돌아다녔는데 예, 이렇게 다 같이 동그랗게 춤추다가 언제 어디서 사진이 찍혔는지 그 다음날 조간신문에 제가 일면에 나온 적이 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얼마나 민망했던지 모든 사람들이 이거 넣으라고 하면서 제가 한 열 몇 장 받았던 것 같아요. 예, 같이 봉사했던 친구들이. 네. 세계청년대회 그래서 우리가 봉사자로서 이제 가게 되는데 이 한가운데 우리가 가, 들어가게 되죠.
어떻게 참석을 해야 되냐? 맨 처음에 제가 여러분들 굉장히 특별한 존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왜 그랬냐고 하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백 퍼센트 여러분, 여러분의 의지로 모든 것을 준비하면서 리스본으로 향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드렸습니다. 이 자리도 마찬가지라고 했죠. 어, 저는 여러분들 이렇게 묶었잖아요. 사실은 제가 주최한 것도 아니고 제가 하자고 한 것도 아니었고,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여러분의 개개인의 영역을 존중해 드리고 싶어서 어, 이렇게 한 그룹으로 묶을 생각은 전혀 없었고, 또 지금도 그러고 싶은 생각은 없고, 어, 왜냐면 우리는 교구나 수도원이나 다른 단체에서 모집한 그룹이 아니기 때문에 각자가 참석한 각자의 백 퍼센트 의지로 참석하려고 하는 봉사자이기 때문에 존중을 하려고 했지만, 누군가가 많은 분들이 저한테 개인적으로 오프라인에서 한번 만나자 라고 건의를 해왔고, 네, 그래서 이 자리가 마련이 됐고 여러 상황이 맞아 떨어져서 배려를 해주셔서 이렇게 됐고, 또 단톡방도 누군가가 만들었으면 좋겠다. 제가 어찌됐건 그 모든 사람들 사이에 한가운데 있으니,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를 움직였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모든 게 전부 다 여러분들 주체적으로 움직였다라는 거예요. 이게 봉사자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파나마 세계청년대회에서 폐막미사 때 교황님께서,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아주 좋은 말씀을 해주셨어요. 한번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누가 읽어줄까요? 우리 나영자매님 한번 읽어주실래요?
사랑하는 젊은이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은 미래라고 말하기를 좋아합니다. 아닙니다. 여러분은 현재입니다. 여러분은 하느님의 미래가 아니고 현재입니다.
네, 교황님께서 굉장히 감정을 넣으셨어요. 이때 뭐라고 하시, 제가 그 자리에 있었잖아요. 그때 뭐 여러분의 미래를 아니, 아, 마, 말하라고 말하기를 좋아합니다. 우리는 이제 교회죠. 우리는 항상 교회, 여러분이 미래라고 하기를 말하기를 좋아합니다 하면서 No! 인상을 쓰시면서 No! 이러셨어요. 영상을 찾아보면 진짜 이렇게 하셨어요. No! No! 하시면서 약간 침묵을 가지신 다음에 여러분은 현장입니다. 현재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세요. 예. 이제 여러분은 현재예요. 교황님께서 항상 하시는 말씀이 Coraggio avanti라고 해서 용기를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라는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우리가 젊은이기도 하지만 또 나중에 <laughs> 중년이 되고 노년이 돼도 우리는 미완성의 존재로 계속 남아있을 거예요. 완벽한 존재는 없으니까. 내가 지금 준비한다고 해서 나중에 완성이 된다라는 건 완전한 착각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교황님께서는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거, 불완전하더라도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주도적으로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천십육 년 크라쿠프 세계청년대회 때도 아주 유명한 말씀을 하셨는데, couch potato가 되지 말아라. 소파에서 감자칩만 먹지 말고 세상에 흔적을 남겨라. 그 다음에 하신 말씀, 이때 주옥 같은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신발끈이라도 매라. 그러니까 게으른 사람이 되지 말라고 하시는 거예요.
세계청년대회 다녀온 여러분이 곧 베테랑입니다, 베테랑입니다 라고 얘기한 거는 제가 또 그 자료집 안에다가 교황청에서 세계, 세계, 세계 젊은이 날을 어떻게 보내야 되는지에 대한 그 지침서를 좀 요약을 넣어놨어요. 거기에 그 의의에 대해서 많이 얘기하다가 맨 마지막에는 세계 청년대회, 세계 젊은이의 날의 경험이 많은 분들이 교회에 항상 함께하면서 어, 많은 의견을 내고 함께 준비했으면 좋겠다라고 교황청에서 의견을, 어, 뭐야, 의, 그 문헌을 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주체적으로 이 안에서 봉사를 하면서 주체적으로 무엇을 할 수 있고 또 나중에 지역교회에서 또 교회가 아니더라도 여러분의 각자의 자리에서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어, 교황님께서 계속 강조를 하고 계세요. 제가 이 사진은 제가 찍은 건데 제 친구예요. 둘이 이제 이천십삼 년에 브라질 세계청년대회에 만났어요. 저랑 같은 미디어부고, 그리고 이천십육 년 세계청년대회 때 결혼했습니다. 그걸 계기로 이천십육 년 개막미사 때 조직위원회에서 초대를 해서 어, 그 입당을 했어요.
걔네 보고 있었어.
네. <laughs> 브라질 친구들. 이, 그 리스본에도 지금 지난주에 도착했어요. 이번에도 도와준다고 해서 이 친구들이 그 뒤로 세계가정대회, 바티칸에서 하는 무슨 뭐 부부 동반대회 같은 거 있잖아요. <laughs> 그런데 나오면은 가톨릭 신자로서 우리 내 자기가 어떻게 살아가는지에 대한 그 testimony, 그 뭐라고 하죠? 그 증언, 증언을 많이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은 그 교황청의 그 세계청년대회 준비하는 부서가 있는데 거기서 프리랜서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괜찮은 친구들이에요. 제가 브라질에 간 경험만으로도 이 친구들이 굉장히 정감 있게 해줬고 한국을 좋아합니다. 그때 아마 이천십육 년에 신부님께서 주셨나요? 아마 한국에서 그 베로니카 손수건을 줬는데 베로니카 손수건 환경보호를 위해서 줬잖아요. 그거를 사실 땀 닦으라고 준 건데 이 친구들은 땀을 안 닦고 그걸 그대로 가져가서 액자에 박아서 지금까지 걸어놨어요. 그래서 매년 그 한국 순교성인 축일 때 저한테 연락이 옵니다. 이거 사진을 보내오면서 항상 너를 기억하고, 기억하고 있다. 네, 좋은 친구들입니다. 정말 아름답지 않아요? 네. 여러분 어떻게 봉사활동을, 봉사자로 활동을 하시길 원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수동적으로 자세로만 하지 마시고 눈치 보지 마시고 어, 여러분 고유의 그 속성을 드러내시면서 강조하시면서 어, 표현하시면서 하느님 안에서 어, 풍부한 행동을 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걸 프랑스에서 어떤 단어로 받아들였냐면은 프랑스에서 많은 사람들이 하는 말이 자유로운 책임감이라고 했어요. 자유롭되 책임감 있는 행동을 해라. 그게 이제 주도적으로 능동적으로 할 수 있는 젊은이들이 할 수 있는 모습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행동만 하는 게 아니라 매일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네, 우리가 제가 이제 이 묵주기도도 사실은 없던 시간이었는데 두 번 정도가 누구라고는 얘기 안 했는데 기도를 했으면 좋겠다 라고 해서 기도 프로그램을 넣은 겁니다. 너무 감사하죠.
어, 저도 이제 세계청년대회 가서 매일 저녁에 봉사자들하고 모여서 그 마침 기도도 같이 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맥주 한잔 했지만 <laughs> 놀러 가는 게 아니라 순례 가는 거기 때문에 항상 그 하느님과 대화로 떠나는 거기 때문에 기도로서 마무리했었습니다. 그래서 가서 여러분들 일만 하지 마시고 어, 가서 프로그램에 흠뻑 젖어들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땀에만 젖지 마시고 하느님의 그 영성 안에서 충분히 젖으셨으면 좋겠어요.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부족하더라도 최선만 다하면 됩니다. 근데 합리적 그 합리화를 시켜서 그럼 난 좀 놀다가 일만 조금 하면 되지, 그건 아니에요. 충분히 하실 수 있는 만큼 하되 어, 나머지 시간은 여러분도 순례 여정에 참가를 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봉사자는 일하러 가는 게 아니라 순례 세계청년대회에 참석할 수 있는 또 하나의 경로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순례를 하셔야 돼요. 일만 하러 가는 게 아니라. 일하고 봉사의 차이는 습자지 한 장 차이인데 그거는 여러분의 의지예요. 여러분의 의지가 들어가 있으면은 봉사고, 여러분의 의지가 없고 누군가가 시키면 그건 노동이에요. 여러분은 봉사를 하시고 가서 재미있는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이게 이제 파나마 세계청년대회 때 단체 사진을 찍은 건데 처음으로 찍었어요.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사람이 네, 삼백 명 정도 있어요. 저도 있죠? 오른, 오, 오른쪽, 오른쪽 밑에 있어요. 네, 손 들고 있죠? 이번에는 아마 천 명 넘게 가기 때문에 못 찍을 텐데 우리끼리라도 많이 찍읍시다. 감사합니다.